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TV 광민아입니다. 루원시티에 관심 있으신 분 정말 많으시죠? 그런 분들께 좋은 소식 오늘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이 사업으로 인해서 지금 루원시티가 또 다른 날개를 달 수 있을 거라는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한명화 공인중개사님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명화 공인중개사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루원센트럴TV 한명화입니다. 오늘은 루원시티 발전에 관심이 많으신 여러분들에게 아주 기쁜 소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인천국세청 청사가 루원시티에 건립한다는 내용이 본격화되었다는 뉴스가 지난 금요일날 발표가 되었는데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인천국세청은 작년 4월에 문을 열었지만 전국 지방청 가운데 유일하게 인천청사만 임대청사를 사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인천국세청은 남동구 구월동 새마을금고 중앙의 인천지역본부 건물을 임시청사로 쓰다가 개청 이후에 별도의 청사를 지을 예정이었다고 그래요. 이렇게 별도의 지을 청사를 인천시가 임대청사 형태로 개청하는 인천지방국세청 독립청사를 루원시티에 건립해달라고 인천지방국세청 개청준비단장을 만난 자리에서 요청을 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루원시티 인천국세청 청사 건립이 본격화되었다는 뉴스가 나와서 루원시티의 일원으로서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이렇게 루원시티는 슬슬 시동을 걸면서 완성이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청사가 완공된다는 2026년도에는 루원시티 시세가 장난이 아닐 듯한데요. 내년도 인천시에서 진행하는 주요 국비 사업으로는 철도 도로망 건설 외에도 인천지법 북부 지원 개설과 인천지방국세청 청사 신축, 국립해양박물관 건립, 국립문자박물관 건립, 아암물류단지 진입도로 개설, 인천 신항건설 등이 있는데요. 이 중에 인천지방국세청 청사 신축과 아암물류단지 진입도로 개설 사업이 신규 사업으로 시작이 된다고 그래요. 인천시는 그동안 루원시티 도시개발 활성화 등을 위해 인천국세청 청사 유치에 공을 많이 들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청사가 유치가 되면서 인재개발원, 인천시설공단, 미추홀 콜센터 등 인천 공공기관들이 입주할 루원 복합청사 건립사업도 탄력을 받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천국세청은 내년 말 토지 매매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고요. 청사는 이르면 2026년 완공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우리 루원시티 숙원 사업이 하나 해결된 듯하여 기쁜 마음으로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루원센트럴TV 한명화였습니다. 더 좋은 소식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르면 2026년에 건립이 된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루원시티가 이것을 통해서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루원시티 쪽으로 관심 가지셨던 분들한테 도움되는 내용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부TV 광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